준비되셨나요? 좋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박수와 함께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? 좋습니다. 그럼 박자에 맞춰서 박수와 함께 한번 시작해보죠. 좋아요. 고! 잘 봐요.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 개 박자에 맞춰서 박수, 박수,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시작했고요. 이번에 첫 번째 통일 이야기, 마술과 함께하는 통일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우리나라는요, 1945년 8월 15일 일제로부터 해방됐지만 주변 강대국들의 힘겨루기 때문에 이렇게 38선이 생겨났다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는 두 나라로 나뉘어졌는데요. 남한은 대한민국, 그리고 북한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, 이렇게 두 나라로 나누어졌다고 합니다. 약 70여 년이라는 오랜 세월이 지나갔는데 그 사이에 1950년 결국 민족의 갈등은 심화되었고 한국전쟁이라는 동족상잔의 비극마저 겪어야 했죠. 그 이후에 오랜 세월 동안 이산가족분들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시 한민족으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했다고 합니다. 아, 감사해요. <laughs> 그런데 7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나라는 전쟁을 끝내지 못한 정전 상태를 유지하며 계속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지만 이렇게 계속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어떤 거냐면요. 우리 젊은 세대들이 결국에 통일에 대해 인식이 조금 무뎌지기도 하고 부정적인 인식이 많이 늘어난다는 거예요. 제 생각에는 굳이 멀게만 느껴지는 통일보다는 우선 한반도의 평화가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남과 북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요, 북한이 무조건 틀렸다는 생각보다는 북한의 다름을 이해해주고 존중하다 보면 이렇게 통일에 다시 한 번에 가까워지는 <laughs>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의 선조분들께서 이루어내셨던 대한독립이었습니다. 이제 우리의 차례 아닐까요? 두 나라 두 국기가 아니라 이렇게 한 나라 한민족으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옆에서 같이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통일과 함께하는 마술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에도 이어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재밌는 마술들 여러 가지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. 두 번째 마술은요, 아까랑 똑같이 이야기와 함께 진행해볼까 합니다. 여기 있는 퍼즐로 한번 진행해볼까 하는데요. 이 퍼즐 제가 준비해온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이 퍼즐 크기에 딱 맞는 액자를 하나 준비해왔어요. 이 액자를 여기 계신 관객분들 중에 한 분에게 한번 맡겨볼까 하는데, 혹시 우리 어린 친구들 오늘 너무 다들 날 시켜주세요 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, 저기 너무 저 어떤 어린 친구 한 분이 그런 줄 알았는데 발랄하게, 네, 여성 관객분께서 이렇게 이것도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 아, 예, 죄송해요. 아, <laughs> 반응 너무 좋으시네요. 그러면 이쪽에 계신 관객분에게 잠시 한번 맡겨드리도록 할게요. 네네네. 아까까지 말씀드리고 있었어요. 아, 목에 또 이렇게 목걸이는 아닙니다. <laughs> 근데 잘 어울리시네요. <laughs> 좋습니다, 여러분들. 다음 마술은요, 저희 이웃 가족분들의 한 가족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. 여기 있는 퍼즐과 함께요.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께 한번 시작해보죠. 제가 여기 퍼즐을 하나 준비해왔습니다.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복잡한 이 퍼즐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웃 가족분들의 모습과 굉장히 닮았다고 생각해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이웃 가족분들은요. <laughs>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이웃 가족분들은요, 오래전에 큰 전쟁을 겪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이웃 가족분들은 결국 뜻하지 않는 이별을 해야만 했어요. 그 가족분들은 다시 하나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지만 안타깝게도 주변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며 서로를 만나지 못하도록 이렇게 갈라놓았습니다. 하지만 이분들은 한 가족이었기에 끝없이 열심히 노력했고 오랜 세월이 지나서 완벽한 한 가족이 되지는 않았지만요, 잠시나마 얼굴도 볼 수 있고 서로 연락도 할 수 있는 이렇게 작은 희망을 하나를 가지게 되었다고 해요. 그런데 사실 이 행복이 오래 가지만은 않았습니다. 계속 크고 작은 문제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죠. 작은 일 하나 때문에 완벽해 보였던 퍼즐이 지금 무너져 있는 것처럼 보이듯이 이 가족분들도 얼마나 큰 절망에 빠졌을지 감히 헤아릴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. 하지만 이 가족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가족이었기에 열심히 노력하였습니다.
이렇게 말이죠. 그로부터 약 70여 년이 세월이 지났습니다. 그리고 현재 결과는 어떠냐면요. 사실 안타깝게도 좋은 결과는 아니었어요. 군사적인 혹은 정치적인 큰 문제들이 계속 생겨나기 시작했고 결국 현재 오랜 시간이 지남과 동시에 많은 가족분들께서 한 가족이 되지 못한 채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한 채 하늘의 별이 되셨다고 해요. 제가 지금 이 정도 이야기 해드렸으면 아마 평화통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어떤 가족분들에 대해 이야기하는지 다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누구죠? 맞아요. 우리 친구도 오늘 너무 똑똑해요. <laughs> 맞습니다. 이산가족분들은 현재 약 70여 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미 절반 이상의 이산가족분들께서 하늘의 별이 되어 세상을 떠나가셨다고 해요. 아마 코로나 때문에 명절에 식구 한 번 못 본 것도 저는 굉장히 속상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산가족분들의 마음을 헤아려 보지 합니다. 오늘 제 마술 공연 봐주신 여러분들은요, 어쩌면 제가 지금 가져온 이 퍼즐처럼 풀리지 않는 숙제일 수도 있습니다. 풀리지 않는 숙제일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같이 소리내어 응원해 주신다면 이 풀리지 않을 것 같은 퍼즐 같은 이산가족분들도 다시 이렇게 한 가족으로 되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겁니다. 이산가족분들이 한 가족을 됨에 더불어서 우리도 원래 한민족이었던 것처럼 다시 이렇게 되돌아가길 바라보면서 두 번째 마술과 함께하는 이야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마술은 철새처럼 자유로운 공중부양 마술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한번 시작해보죠. 잘 봐요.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갑니다! 여러분들 제가 들려드렸던 마술과 함께하는 통일 이야기 재밌게 들어주셨나요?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밤 보내시길 바라고요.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술사 정윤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계속 박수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